국토교통위원회 소관 법률 처리를 하게 되는데 그 앞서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본, 어, 금일 본회의 전에 김윤덕 국토부 장관이 어, 일정 관계로 불참하게 된 점을 저에게 알려왔습니다. 어, 김윤덕 국토부 장관은 국무위원으로서 본회의 일정을 우선 고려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잡은 일정에 대해 사전 조율을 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 의장에게 그 불차를 인정했습니다. 의장도 본회의를 우선해야 한다는 점을 강력하게 어, 지적했고 상당히 유감이다라고 전달했습니다. 김윤덕 장관은 이런 일에 재발하지 않도록 조심하겠다고 답했습니다. 국회의장으로서 국무회의에 당부드립니다. 본회의에서 소속 부처 소관 법률 처리 시에는 반드시 참석해야 한다는 점을 유념해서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그래서, 제가 그래서 김윤덕 장관에게 유감을 표명했고, 그러면 안 된다. 그리고 본인이 불차림을 인정하고, 어, 그런 절차를 거쳤습니다. 그리고 차관이, 어, 대신 나, 대신 나왔으니까 그렇게 이해하시죠? 자, 이게 저, 제가 지난번에도 그, 이 중간에 이제 정권도 바뀌고 그랬는데 똑같이 하는 건 뭐냐면 들어보고 의장이 아, 이거는, 어, 사유가 되겠다. 그러면 야당 쪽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제가 인정해주고 했습니다.
의장님, 점심 약속이에요, 점심 약속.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고.
아, 이- 제가 저 자료 봤습니다.
아니, 그렇지 않고, 어, 두 시 반부터 자율차 스타트업 간담회가 있고, 그리고 또 노조위원장 면담도 있고, 그래서,
어. 아니, 그거, 아니, 이 일정이 통과됐는데, 다,
아니, 그래서 본인이 이 일정이 통과된 후에 본인의 사전 일정을 조-, 조율하지 못한 거는 본인의 불찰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 했어요. 그리고 이게 그냥 노는 일정이 아니고 또 국가 사업으로 필요한 일이기도 해서, 네.
의장님, 만일 안 되면, 그렇지 않습니까, 의장님? 참석 의무가 있는데 참석 안 한 상태로 이걸 진행한다는 건 동의 없으면은 최소한 저한테 다시 한 번이라도 와서 저희 야당의 차관의 대참에 대해서 동의를 받아야죠.
장관의 참석에 대해서 부동의했고 차관의 대참에 동의가 없었는데 이걸 어떻게 그냥 진행합니까?
아니, 그 기존의 관례가, 아, 관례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아니, 대참은 동의를 받았습니다. 차관 참석은 동의를 받았을 때 진행을 했죠. 참석의 동의도, 차관 참석 동의도 안 하고 이대로 진행한 예가 없습니다.
아니, 이제 꼭 그렇지 않았고 과거에도 제가 국회의장이니까 제가 잘 알잖아요. 지난번에도 윤, 윤석열 정부 때도 그렇게 해서 야당이 동의 안 해줬는데 내용을 들어보고 내용이 어, 그럴만하다 싶으면 제가 참석하지 않는 거 인정해 줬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했고 이것도 똑같은 절차로 진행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장관에게 절대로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주의를 줬고, 또 장관도
이거는 한 번이 아니고 벌써 두 번째예요. 아시잖아요.
세 번째는 제가 절대 없, 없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상습적으로 이러시는 건데 인정하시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제가 오늘 그래서 제가 그래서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했고 더 이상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니 의장님, 이런 식으로 의무적으로 참석해야 될 국무위원이 야당에 대한 사전에 대한 의견 조율이나 저희로부터 이 같은 의견을 구하지 않고 의장님에 대해서 임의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허용이 된다면 앞으로 이거는 원칙이라는 게 의미가 없어집니다.
아니 이제 제, 아니 제가
더더군다나 이렇게 예민할 때 국토부 장관이 다른 것도 아니고 국무회의도 아니고 본인의 개인적인 일정으로 이렇게 오늘 불참한다는 게
개, 아니 개인 개인적인 일정은 아니고,
충분히 조율이 가능한 일정 아닙니까?
음, 아니 그래서 본인이 일정을 조율하지 못한 것은 본인의 불찰이다 이렇게 국회의장한테 얘기했고 앞으로 이런 것은 안 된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양해하시죠?
이십칠 일, 이십칠 일로 하시죠.
네?
이십칠 일로 하시죠.
법안 통과를?
예. 이십칠 일로 하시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거 지난번에도 그렇고
장, 장관이 없으면 심의가 안 되는 일이면 그렇게 하겠는데 이 법안 통과시키는 일은 상임위에서 다 합의를 해서 처리해서 올라온 법안들 아닙니까?
한 번은 이해가 갔죠. 그죠? 한 번은 이해했는데 벌써 두 번
자, 다음부터, 다음, 다음부터는 제가, 어, 오늘 국무위원 전체에 대해서 분명하게, 어, 국회 본회의 일정이 우선이다. 그리고 다시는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된다. 국무위원 전원에게 얘기했기 때문에 저는 앞, 앞으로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국회의장으로서 국회 본회의의 권위를 잘 지켜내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만한 일정이 있고 또 본인이 불찰이라고 하면 그런 정도면 그 저 국무위원이 답변한다거나 그런 게 그런 게 꼭 필요한 일이면 하겠으나 그런 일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주무, 자기의 주무부서가 하나 법안의 처리 아닙니까? 이건 다른 문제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답변을 안 하더라도 주무부서 처리 법안에 대한 입장을 지키지 않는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네, 네. 네, 충, 충분히, 아니, 자, 자, 조용히 하시죠. 뭐, 충분히 항의할 이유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국무위원이 참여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제가 처음부터 오래전부터 문제를 지적해왔고 그것이 잘못됐다고 이야기했는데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분명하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했으므로 다시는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째 아니에요. 다음에 의장님 그럼 다음에 저희 국토부 장관 오면 공개적으로 사과라고 하십시오.
자, 들어가시죠.
공개적으로 사과라고.
저, 저한테 오늘 저 실질적인 사과 표명을 했고 제가, 제가 그런 점에서 동의해 줬기 때문에
뭘 못해. 아이고.
자, 오늘 저 야당인 국민의힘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엄중하게 항의를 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회의장으로서 국무위원들에게 당부드립니다. 본회의에서 소속 부처 소관 법률 처리 시에는 반드시 국무위원이 참여해야 합니다. 이 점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이십구 항 생활물류 서비스 산업발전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부터 의사일정 제삼십육 항 항공보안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까지 이상 여덟 건을 상정합니다. 국토교통위원회 윤종오 의원 나오셔서 제안 설명 및 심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나가실 분들 빨리 나가세요. 제안 설명 좀 합시다.